2시간?
재밌었어요.
어떤 게 재밌었어?
갔어요.
재밌었어요.
오.
<laughs>
알찼어요.
영어가 어려워요, 여러분?
네.
네.
어려워. 그래, 맞아요. 어려운 건 맞아.
지문은 어렵고, 연설문은 어렵고, 선생님 설명은 재미있어요.
<laughs> 왜냐면 우선은 인생을 얘기하는 내용이잖아요, 자체가. 그래서 컨텐츠에 대한 난이도가 원래 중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높은 거예요.
상당히 높은 거지.
그치만 특히 여러분하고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이유는 여러분들과 같이 인생을 고민하는 친구가 되면 좋겠다라는 게 사실 1번 제 욕구. <laughs> 제 마음이 담긴. 왜냐면 이제 영어 공부하는 컨텐츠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제 그 중에 이렇게 영어를 공부하는 컨텐츠 중에 이렇게 인생에 대해서 같이 고민할 수 있는 걸로도 할 수 있구나. 이걸 경험시켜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도 되돌아보면 어떻게 내가 영어를 계속 꾸준히 할 수 있었을까? 이거를 되돌아보면요. 크게 세 가지 있던 것 같은데 1번은 우선 재밌게 알려주셨어요, 선생님이. 그리고 2번은 같이 하는 친구들이 계속 나를 이끌어줬어요. 여러분 이미 영상을 숙제를 찍고 같이 댓글 달아보신 분들 알 거예요. 그 힘이 엄청 컸어요. 만약에 혼자 마음 먹어야지 했으면 전 작심 3일도 아니고 작심 1일로 끝났을 것 같은데 이게 왜 영상 안 올려요? 막 이렇게 한다거나 서로 같이 끌어주니까 여러분 아마 아프리카 속담 아실 거예요. 빨리 가려면 혼자 가도 돼요. 근데 멀리 계속 가려면 같이 가라고 하거든요.
같이 가야 돼.
왜냐면 우리 나 네 편이야 기억나요?
음.
너는 믿어야 돼. 너는 이거를 꼭 믿어. 내가 네 편이라는 걸. You have to trust that I'm always on your side. 우리 아까 연습했죠.
Always your side.
그런 것처럼 그렇게 같이 있는 지지자가 있어야 하지 말까? 오늘 좀 쉴까? 이래도 가게 되는 그 힘이 전 컸어요. 함께하는 사람들, 같이 성장했던 사람들. 그리고 세 번째는 영어로 이렇게 인생을 같이 공부하는 것들이 너무 저한텐 좋았거든요. 오랫동안 공부할 수 있었던 건. 왜냐면 그냥 물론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영어 회화 이런 것도 너무 중요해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솔직히 계속 곱씹는 것보다 그때 쓰고 그냥 끝나는 느낌이잖아요. 일회용 느낌. 그래서 더 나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내가 누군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생각 갖고 있고 어떤 경험을 해왔고 이런 것들을 고민하게 하면서 그게 내 한국말의 컨텐츠가 되니까 그걸 영어로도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것이 더 좋았거든요. 왜냐면 전 영어 공부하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외국인하고 이제 친하게 안부를 묻고 싶다는 당연히 있었고요. 아, 있잖아요. 오늘 내가 이런 일이 있었는데 너무 이런 이런 일이 있었어. 이렇게 뭔가 딥하게 얘기할 수 있는 외국인 친구를 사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하려면 우선 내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지 한글로도 잘 표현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들이 저한테는 잘 맞았거든요.
음.
그래서 저한테는 꾸준히 할 수 있었던 거는 우선은 2번은 사람. 바로 세 번째는 여러분들하고 아까 같이 또 여러분들끼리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했던 내가 왜 영어 공부를 하고 싶은 명확한 이유예요. 그 명확한 거는 선명한 이유죠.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누구랑 육하원칙에 맞춰서 말할 수 있을 만큼 내가 왜 영어를 해야 되겠다. 왜 하고 싶다. 이거를 내 안에서의 why를 확실히 갖고 있었기 때문에 네, 그렇게 영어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왜냐면 저는 작심삼일의 대명사였거든요. 아직도 기억나요. 한자 시간에 처음 작심삼일이라는 걸 이렇게 한자 쓰면서 배웠는데 그걸 딱 보자마자 운명인 줄 알았어요. 어, 난데. 막 이러면서. <laughs> 진짜로요. 꾸준히 못했던 사람인데 이렇게 1년 반 넘게 영어에 엄청 몰입할 수 있었던 게 스스로도 되게 신기했거든요.
<laughs>
이제 그 이유가 뭘까를 생각했을 때 그 세 가지인데 어쨌든 여러분들에게도 아, 영어 이렇게 재밌을 수 있구나. 그리고 영어로 이렇게 인생을 같이 고민할 수 있는 친구를 만날 수도 있구나. 이거를 느끼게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모셨는데 뭔가 그 마음을 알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